<laughs> 디블랙 유튜브 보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유튜브 중에 어떤 거가 가장 좀 기억이 남으셨어요?
대구분, 얼마 전에 하셨던 분, 대구 어린, 예, 젊으신 분.
아, 젊은 친구분?
그 사람도 참 얼굴이 되게 순해 보이고 그러더라고요.
미소년.
예. 아까 오기 전에도 그 사람 걸 봤는데, 그때 나이 제가 만약에 그 자리에 섰으면은 그렇게, 네, 못했을 수도 있고, 그분도 보니까 한 일 년 정도 봤다고 하더라고요.
네. 결정 못했을 수도 있겠죠. 음.
뭐, 고민도 고민도 하다가, 그래서 그거 보고 동냥상병이라 그러니까 이렇게 똑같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음. 음.
그분은 이십 대 초반? 저는 이제 훌쩍 오십을 넘은 사람이고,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났다는 게 후회되더라고요.
음. 원래 보통 두피문신이라는 게 사실 생소한 거고 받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궁금한 게 많으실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상담 와서 너무 저를 백 퍼센트 신뢰를 해주셔서 뭐 특별한 뭐 그 계기가 있으신 건가요?
뭐 시술한 사람들 장면을 여럿이 봤고요. 그걸 안 보고 솔직히 신뢰했다는 건 거짓말이고, 또 다른 업체들 하는 것도 보고 비교하고 저만의 이제 생각으로 판단으로 해서, 아, 여기 디블랙이 오래됐고 스스로가 개발하고 아카데미도 운영하시면서 그런 거 보고 믿음이 제일 많이 갔었죠.
음. 음. 저에 대한 신뢰가 있다는 얘기신가요?
그렇죠. 신뢰가 없으면은 여기 찾아오기가 힘듭니다.
<laughs> 음.
솔직한 생각으로 여기 오려고 마음먹었는데 다른 업체에 가보면 또 어떨까 하는 생각은 살짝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시장 가서 무슨 물건을 사다 보면은 고르지 않습니까?
음.
거기서 디자인과 기술력과 상품을 보고 결정하지 않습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 디블랙이 가장 적합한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뭐 결정을 하게 됐죠.
아, 그래서 참 이럴 때는 참 기분이 되게 좋아요. 좋다라는 거는 그래도 어쨌든 제가 한 작품을 보고 신뢰를 갖고 이렇게 믿음 갖고 오신 거잖아요.
음.
사실 저희가 병원도 아니고 신뢰를 갖는다는 게 막상 쉽지가 않거든요. 또 대중화되어 있는 또 아이템도 아니고. 그리고 지금 아, 아기가 있다고 하셨죠.
네.
약간 열한 살이라고 하셨나요?
예, 열한 살입니다.
아기 문제 뭐 상처받았던 뭐 그런 일들이 있으셨나요?
아니, 어릴 때 몰랐는데 이제 애들이 이제 크고 초등학교 가고 하니까 요즘 애들이 워낙 이 생각이 빠-, 빠르지 않습니까?
음.
저희들보다.
그죠.
집이 몇 채니 차 몇 채 그런 거 따지는데, 더구나 이제 부모님 외모를 많이 따지더라고요.
요즘 그렇죠.
요즘에도. 예. 집에 있으면은 친구들 오면 얼른 저를 방 안으로 내밀어요.
네.
<laughs> 공부방으로. 그러면
<laughs> 아니, 웃으면 안 되는데 나는 그거 뭔지 알 것 같아서.
예, 이게 공부방으로 내밀고 나오지 말라고 하니까 그때는 웃으면서도 참 속으로는 또 마음 아프죠. 그래도 애들이니까 멋있는 거, 아빠가 좀 젊었으면 좋겠고 뭐 그런 걸 원하는데 그걸 제가 못 따라주니까 안타깝고 마음 아프죠.
음. 저도 예전에 보이스카우트 할 때 부모님 오시라고 할 때 아버지 오시는 게 좀 그랬던 게 기억이 나요. 그때는 몰랐어요. 아버지 티를 안 내셨어요. 근데 지금 떠올려 보니까 엄마만 오라고 했던 것 같아요. 둘이 있을 땐 되게 친한데 뭔가 대중에 보여줄 때는 그냥 약간 저도 창피한 거?
탈모는 그런 소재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위축되는 것도 되게 많죠. 만약 이제 이게 다 끝나면 뭘 제일 먼저 하시고 싶으세요?
아, 솔직히 뭐 진짜 많은 사람들 앞에 한번 다니고 싶습니다. 마음대로 모자 벗고, 네, 그리고 어디 가더라도 뭐 모자를 쓰고 다니니까 되게 마음이 위축되고 항상 어둡고, 그리고 또 사람이 성격도 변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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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성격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안 돼요. 좀 개팍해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하고 나면은 아직 한 번도 애들 데리고 캠프도 한 번 못 가봤는데 캠핑도 가고 싶고 여름을 좀 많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최고 멋진 아빠를 만들어 드릴게요. 정말 저 자신 있어요. 제가 이게 상담 때 딱 들어보니까 어마어마한 또 좀 욕구가 일어났어요.
음.
내가 정말 애기들이 진짜 아빠를 자랑스러울 만큼의 그 외모로 내가 바꿔놔야겠다. 그 나중에 끝나고 나면 제가 패션도 약간 좀 팁을 드릴게요.
네.
네. 사람 본인이 갖고 있는 어, 상이라고 해야 되나?
음.
그건 이미 정해져 있다고 생각해요. 어떤 분은 약간 섹시한 분, 어떤 분은 터프한 분, 어떤 분은 젠틀한 분. 이미 제 눈에 딱 보여진 게 있기 때문에 그 장점을 잘 살려서 하게 되면 아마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무튼 저 믿어주셔서 감사하고 그 이상으로 결과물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네.
자, 악수 한번 하시고 손 한번 또 다시 흔들어 볼까요?
네.
<laughs> 자, 여기 한번 손 한번 흔들어 주실까요? <laughs> 오늘 드디어 끝났네요.
네.
야, 만난 지가 엊그제 같은데 탈모를 졸업시켰네. <laughs> 기분이 어떠세요?
기분은 좋은데 이제 못 온다니까 마음이 좀 섭섭하네요, 솔직히.
또 오시고 싶으세요? <laughs>
여기 올 때마다 좀 설레는 거, 이상하게 여자를 만나러 갈 때 그 설렘 있지 않습니까?
그래요?
그런 설렘이 있었어요, 솔직히. 음.
아, 좀 더 내가 좋아질 거라는.
아, 그렇죠. 이렇게 변해온 게 처음이었으니까.
음, 근데 아마 인연이 여기가 끝이 아닐 거예요. 저도 이제 기술이 계속 업그레이드 되고, 처음엔 제가 이제 두피 문신사로 만났지만 앞으로는 저를 그냥 전담 이발사?
음.
그냥 미용 한번 받으러 온다는 생각 가지고 오시면 아마 굉장히 또 머리가 계속 이뻐질 거예요.
음. 네.
저도 어쨌든 탈모기 때문에 저도 계속 이제 머리를 뭔가 업그레이드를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해봐서 제일 좋은 거를 제 고객들한테 계속 제가 추천하고 또 올리고 하면 아마 할아버지가 돼도 굉장히 아마 멋있을 거예요.
아. 음.
야, 근데 진짜 많이 바뀌었네 보니까.
네, 아, 한 만 배 정도?
만 배 정도? <laughs> 그 정도였어요?
네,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사실 그게 아직까지도 기억이 나요. 그 상담했을 때 애기들?
친구들 왔을 때, 이제 저를 방으로 가뒀을 때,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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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을 갖다 두고.
며칠 전에 같이 밖에 나갔었는데 모자를 딱 벗고 나왔죠. 애들 하는 소리 이제 아빠하고 모자 벗고 다니는 게 처음이라고 좋아하더라고요.
어. 아, 그래요?
네.
<laughs> 근데 기분이 어떠셨어요?
아, 진작에 좀 했었을걸. 뭐 좀 늦어서 좀 미안한 감 그런 게 있었죠.
음, 음, 뭐 미안할 것까지? <laughs> 와이프분은 뭐라고 하세요?
적극적으로 뭐 밀어줬어요. 뭐 계속 변해가는 모습 보니까 보기 좋다고.
음, 음, 음. 일단은 기본적으로 탈모를 겪어서 외모가 많이 가려져서 그렇지, 하고 보니까 참 인물이 좋아요.
음. 네.
네, 그리고 삭발에 가장 잘 어울리는 얼굴 상을 갖고 계세요.
음, 네.
수염도 그렇고 어깨, 팔 근육, 뭐 태닝한 거 모든 부분이 약간 남성스럽다?
음, 네.
어, 선글라스 하나 또 끼워드리니까 더 멋있네. 눈썹 하니까 좀 어때요?
머리 다음에 눈썹이 스트레스였는데 자신감이 막 붕붕 나오죠.
네. 뿜뿜 나요? <laughs> 직장 동료분들도 아세요?
눈썹 한 것만 알아요. 머리 한 거 모르고.
아, 그래.
어, 눈썹 했네.
그죠, 그죠.
그 어디서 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머리는 그냥 저도 이제 고객들한테 좀 물어보거든요. 아, 뭐가 달라졌는데? 어, 뭐, 뭐 살이 빠졌어? 뭐 이런 거지. 그만큼 자연스럽다는 얘기죠. 뭔가 부자연스러웠으면 야, 뭐 이렇게 뭐 한 거야?
네.
뭐 좀 이상하게 물어봤을 텐데 그냥 모르고 지나가는 거죠. 아, 원래 저 머리인가 보다. 그게 일 차, 이 차 거듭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좋아진 거니까 그 직장 동료도 그게 눈에 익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끝날 때쯤 되면 본인들이 다 본인 전 머리가 기억이 안 나요.
맞습니다. 네, 맞아요.
그죠? 기억이 안 나죠?
그게, 네.
근데 옛날 사진 한번 딱 보잖아요? 깜짝 놀라실걸요? 가끔 우리 손님 중에 아, 머리가 좀 이렇게 좀 더 어두워졌으면 좋겠다 해서 내가 아, 여기서 이제 더 하시면 이쁘지 않습니다. 그렇게 뭔가 요구를 하실 때 비포 사진 있잖아요. 예전 사진을 딱 보내드리면 그냥 조용히 이제 전부 다 <laughs> 행복한 얼굴 지으시면서 야, 그냥 지금이 행복하네요. 이렇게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자, 뭐 그 하신 중에 이렇게 힘들었다거나 뭐 이런 것도 혹시 없으셨어요? 왜냐면 이거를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꼭 저희가 이제 좋은 부분만 이야기를 하는 것도 좀 그렇고 좀 안 좋은 부분도 있으면 좀 이야기를 꼭 해주고 싶거든요. 혹시 뭐 받으시면서 불편하거나 이런 건 없으셨어요?
불편했던 거는 없고, 솔직히 제가 여기 와서 이게 시술 받으면서 한 세 번을 잠을 잤어요.
음, 음, 음. 잠을 주무셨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느낌도 안 오고 오히려 누워있을 때가 뭐 거짓말 같은데 편안해가지고 하는지 안 하는지도 솔직히 몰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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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여기 한 세 번 정도 졸았습니다, 솔직히. 근데 잠자는 걸 아마 몰랐는지 제가 스스로 자다가 코 한 번 딱 고는 게, 그래서 저도, 저, 예, 저도 딱 깨, 그때 깼거든요.
그래요? 네. 아, 저는 기억나요. 코 골았던 거. <laughs>
그, 그 정도 편했고 불편한 건 없습니다.
예.
저는 진짜 여기 오면서 되게 편했었어요, 진짜로. 네.
음. 그리고 약간 두피 문신하는 거를 좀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한마디? 뭐 내가 얘기해 주신 게 있다고 하면?
생각을 바꾸면은 행동이 바뀌고 자꾸 머무르고 있으면 진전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지금 와서 생각하는 거는 잘 왔구나, 어, 그런 생각했고, 디블랙이 타업체 비교했을 때도 마음에 들었고, 또 마무리 이렇게 대표님께서 잘 해주셨고 만배 정도 그냥 만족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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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아무튼 행복하시고요. 못했던 거 바다도 가시고, 못했던 운동도 하시고, 또 애기들하고 데이트 못했던 것도 마음껏 즐기시고, 하여튼 행복하게 앞으로 이제 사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제이의 인생의 출발.
네, 출발입니다.
자, 다시 한번 박수 한번 하죠.
네.
자. <laughs> 좋습니다.